연방과 시 의원에 도전하는 한인들이 이따르고 있습니다. 한인들의 정치 무대 진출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전용 기자입니다. 연방의원과 시의원 선거에 출마하는 한인들이 이따르고 있습니다. 입양아 출신 한인인 에밀 맥 LA 소방국 부국장이 13지구 시의원 출마를 오늘 공식 선언했습니다. 13지구는 아시안 유권자가

연방 법무부 검사 출신의 저스틴 김 씨도 연방 하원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김 씨는 남가주 로마린다와 레드랜드 그리고 렌초코카문과를 포함하는 연방 하원 31지구에 출마합니다. 지난해부터 활발한 선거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강석희 얼바인 시장은 6월 예비 선거를 앞두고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티그 자원 봉사들이 점점 이제 많아지고 저 같이 걷고 또 전화를 걸고 또 이메일 보내고 페이스북을 통해서 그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금 선거 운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인들이 정치 무대 도전이 활발해지면서 한인 사회의 정치력 신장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LASSBS 전영웅입니다.